다복이 사회생활 꿀팁 하편. 사람이 사람에게 복이 되는 세상을 꿈꿉니다. 여러분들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복덩이입니다. 그래서 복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세상 많은 복이들을 대표하는 다복이, 그리고 다복이와 따뜻하게 이 세상을 함께 살아가고픈 사회복지사 햇쌤입니다. 강조 잊지 않으셨죠? 여기서 이야기하는 팁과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말은 사회복지사로 햇쌤이 세상을 살면서 느낀 햇쌤의 개인적인 방법입니다. 개개인의 성향과 삶이 있는 여러 복이들에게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맞지 않는다면 성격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서로 그저 다른 것뿐이란 것. 우리 모두 개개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건강히 살기 위해 함께 여행하고 있다는 것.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다복이들의 사회생활 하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꿀팁 세 번째, 내 마음 깊숙한 곳을 꺼내놓지 않기. 우리 복이들 중에서 특히 사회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복이들은 잘해주는 상대를 만나면 학창시절 만났던 친구처럼 마음을 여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도와도 주시고 너무 고마운 마음이 드니까 내가 어디 가서 뭘 실수했는데 그때 너무 당황스럽고 힘들었다는 얘기. 나는 이런 의도였는데 저 사람은 저런 의도로 받아들여서 어이가 없었더라는 얘기. 미주알 고주알 친구한테 말하듯이 다 말하고 진솔한 관계로 나아가려고 하는 거죠. 그런 경우 안타깝지만 대부분 상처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 마음 깊숙한 곳에 있는 것은 누구도 건들지 못하게 본인이 지켜주고 보듬어서 상처를 치료해줘야지, 그걸 꺼내 보이는 순간 쉽게 생각해서 오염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처가 나면 열어보고 잘 낫고 있나 반창고 떼어보고 그런 경우가 많을까요? 아니면 소독 잘해서 나을 때까지 잘 관리를 해주는 경우가 많을까요? 많은 건 둘째치고 어떤 방법이 내 마음의 상처에 더 좋을까요? 내 마음의 상처도 관리가 중요해요. 곪지 않게 잘 소독하고 약도 발라주고 환기시켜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어디서 누구와 이루어지는지도 중요합니다. 세상에서 날 자주 힘들게 하고 다투는 사람이 누굴까요? 아무래도 가족이겠죠. 많은 시간을 쌓아왔고 오래 보고 있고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어서 이야기하자면 몇 날 며칠을 이야기할 거리가 있죠. 지나가다 스친 사람 혹은 안 좋게 얽히게 된 사람은 어떤가요? 욕을 더 하려고 해도 그 상황에 보인 것들, 태도, 그 사람 말투 정도밖에 할 게 없어요. 모르기 때문이죠. 상대방을 알게 될수록, 상대방에게 나를 보여줄수록 이야기거리도 늘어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그 상대방과의 관계가 내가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갑자기 뒤바뀔 수 있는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내가 말했던 내 마음속 상처가 그 사람의 입을 거쳐 오염되는 건 순식간에 이루어지고 맙니다. 내가 한 말은 맞는데 묘하게 달라요. 그 사람에게 맞게 각색되었기 때문이죠. 내가 한 말이 아닌데 아주 아니라고 하기에도 못한 어이없고 속상한 상황에 놓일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친구 관계에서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반에서 그냥저냥 알고 지낸 친구들이랑 싸우는 게 무섭고 힘들까요? 아니면 절친 무리에서 한 명의 친구랑 싸우는 게 무섭고 힘들까요? 나를 더 많이 알고 있던 절친이라 부를 수 있는 존재가 돌아섰을 때 더 많은 오해와 상처를 받게 되는 것은 내가 믿고 말했던 나에 대한 이야기들이 비수로 돌아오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우린 친구가 배신했다고 세상 모든 사람을 믿지 않고 살아가진 않죠. 다시 누군가를 믿고 다시 내 마음을 터놓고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건강하다면 관계는 힘들기는 해도 다시 쌓아갈 수 있죠. 특히 얽힌 것이 없을 때 다시 쌓아가기가 더욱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창시절의 친구가 평생 친구라는 그런 이야기들도 많죠. 하지만 회사는 친구 관계와는 달리 공적인 일과 다양한 관계가 얽혀있죠. 또한 나와 그 사람만의 관계가 아닌 속해 있는 다른 관계까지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내 마음속 깊은 곳을 드러내는 것은 위험한 일이죠. RPG 게임으로 예를 들어보자면 내 레벨이 5예요. 10레벨 사냥터를 갔어요. 여기선 장비나 물약이 무척 소중해집니다. 10레벨 사냥터에서 죽으면 하나하나 할 이야기가 너무 많아요. 다 처음 겪잖아요. 장비도 처음. 이건 어디다 끼는 건지도 모르죠. 어디다 쓰는 건지도 모를 것도 많은데 제대로 알려주는 사람은 없죠. 스트레스가 쌓이고 게임에 적응하는 것도 힘드니까 지나가다가 제대로 알려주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까지 섭섭해서 할 말이 많아져요. 그런데 내가 열심히 해서 레벨이 50이 됐어요. 그럼 10레벨 사냥터에 들어가면 어때요? 장비 벗어도 죽지 않죠. 아무리 공격을 당해도 데미지가 그다지 들어오지 않아요. 그만큼 레벨이 오르면서 능력치가 올랐고 강해졌기 때문이죠. 게임에 적응이 되어서 다양한 유저가 있다는 걸 인지하고 있고 굳이 내게 시비 거는 사람이 아니면 굳이 할 말도 없어요. 저 사람이 이 구간에서 정보를 줄 때 같이 파티로 사냥해야 하는 게 있어서 다가오는지 정말 심심한 사람인지 선량한 사람인지도 구분이 되고 50레벨 때 사람들과 할 이야기와 신규 유저를 만났을 때 할 이야기가 다르단 것도 알죠. 다시 사회생활로 생각해볼까요? 나는 지금 그 회사에 갓 입사해서 레벨이 10도 안 됐어요. 모든 게 힘들고 스트레스 받을 시기에 누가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는 중에 다가와 도와주는 사람이 고맙고 의지된다는 마음이 들어서 상대방과 중요한 것을 거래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좋은 사람이라서 내가 줬던 것을 알아만 봐주고 돌려주거나 내게 도움이 되는 좋은 거래가 이루어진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의 손해는 온전히 본인이 감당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죠. 이 예로 말씀드리고 싶은 결론은 내 마음속 깊은 곳은 아무 데서나 꺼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팁 속 팁으로 아무 데서나가 아닌 곳은 어디냐는 질문의 답이 위의 예시죠. 그곳에서 조금 더 적응이 되고 상황이 보이게 될 때가 되면 사람도 보이게 될 거예요. 레벨이 오르게 되면 말이죠. 이 레벨은 직급과는 다른 사회에서 적응의 의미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사람이 보여도 그 속의 관계에서 상처를 받지 않고 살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상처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판단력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때까지는 내 마음속 깊은 곳의 이야기는 되도록 하지 않길 바랍니다.
마지막 꿀팁! 만난 사람의 특수성 이해하기. 어떤 사람과의 관계를 생각해 볼 때 어디서 만났는지도 중요한 상관관계를 갖습니다. 나만 생각해봐도 집에서 혼자 있을 때의 내 모습, 부모님께 보여지는 내 모습, 형제 자매와 있을 때의 내 모습, 친구나 노는 무리 속에 있을 때의 내 모습, 일할 때의 내 모습을 생각해보면 조금씩이지만 다 다를 거예요. 게다가 일할 때 우리 직장 안에서의 내 모습과 거래처나 유관기관, 즉 연계되어 있는 다른 사람들을 만날 때의 내 모습이 다른 경우도 있을 수 있죠. 회사에서 만난 이 사람의 공적인 모습이 다가 아님을 이해하자는 거예요. 이 사람은 내게 유독 까칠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친절하고 묻어날 수 있고 또 어딘가에선 따뜻하기까지 한 사람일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노력한다고 관계가 달라지진 않을 가능성이 많아요. 관계는 노력해서 바뀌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있기는 있기 때문이죠. 노력해서 관계가 달라지는 경우는 서로의 마음이 같을 때가 대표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싫어하는 상대방 혹은 별로 좋은 감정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을 떠올려 볼까요? 그 상대방이 내게 내가 필요 없는 것들을 주려고 하거나 내게 자꾸 다가와 친한 듯 말을 건다면 어떨까요? 선물 주는 게 고맙고 말 걸어주는 것이 기뻐서 좋은 감정으로 바뀔까요? 아마 대부분은 필요 없는 것들 바라지도 않고 계속 뭘 받는 것도 부담스러워서 오히려 말 좀 덜 걸어주길 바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관계를 위한 노력의 모습이 안타깝게도 서로에게 무의미한 시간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 상대방과 내가 호감이 있는 사이라면 말이 달라지죠. 선물을 받으면 상대에게 다른 무언가를 보답하고 싶어지고 말 한마디라도 걸면 설레고 긴장되고 무슨 말이라도 걸어보고 싶어 주변을 서성이게 됩니다. 이럴 때는 서로의 마음이 같으니 노력할수록 관계가 진전되고 또 나아지게 되죠. 개인적인 감정으로 예를 들었지만 직장 관계에서도 비슷합니다. 어쩌면 어느 관계보다 더욱 사적인 노력이 무의미한 관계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를 싫어하는 사람과 잘 지내보려고 선물도 주고 말도 걸어보고 노력해봐도 상대방이 그러고자 하는 의지가 없다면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될 수 있어요. 밑빠진 독은 말이나 감정이라도 없어서 계속 부어도 괜찮지만 상대방은 느끼고 말하는 사람이니 오히려 반감만 키우는 상황을 만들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저렇게 좋은 사람과 나는 왜 잘 지내지 못할까를 고민하지 말고 나와 그 사람이 만나게 된 소속, 그 안에서도 그 사람과 나의 특수성을 이해해보세요. 꼭 기억하세요. 좋은 그 사람과 잘 지내지 못하는 내가 이상한 사람인 것이 절대 아니에요. 나와 그 사람이 만난 것은 좋은 사람인 그 사람과 만날 수 없었던 상황적 특수성, 예를 들면 사수라는 위치라거나 파견이라는 상황이라거나 업무라는 특수한 무언가가 끼어있는 상황에서밖에 만날 수 없었던 특수성이 있기 때문이란 점이에요. 그리고 이 특수성은 사적으로 노력한다고 쉽게 개선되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여기서 팁 속 팁! 공적으로 만난 사람과 관계가 그다지 좋지 않다면 사적인 노력을 들여서 관계를 개선하고자 하는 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적인 노력이나 감정 섞인 부담보다는 공적으로 그 사람이 싫어하는 부분이 내가 노력해서 제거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 그 부분을 개선한 후에 시간이 해결해 주기를 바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4가지 꿀팁을 정리해봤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많이도 울었던 지난날의 눈물을 모아 이제 사회에 나오는 많은 다복이들이 조금이라도 덜 아플 수 있게 햇쌤이 만든 정보예요. 앞으로도 마음을 튼튼하게 해줄 많은 정보로 찾아뵐 예정이오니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함께 해주세요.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오늘을 살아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다복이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꿈꿉니다. 복이 여러분의 하루가 다복하기를 바랍니다. 다복한 하루 되세요.